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평촌동 지역주택조합 조합장 김래엽입니다. 반갑습니다.
금일 평촌동 지역주택조합 정기총회 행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정명령으로 인해서 규약을 변경해야 되는 사항이 있는데 잘 아시죠? 규약 변경하려면 전체 조합원의 몇 분의 몇이 참석해야 성원이 되는지 잘 아시죠? 여러분들께서 의결하신 내용이 가결된 것들은 여러분들은 준수해야 할 의무가 있고요.
이런 모든 과정이 지금까지 최고였어요. 남은 1년은 방법을 달리해야 되고 개회를 선언하겠습니다. 지금부터 2023년 11월 25일자 평촌동 지역주택조합 정기총회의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이사가 되든 임원이 안 되든 상관없이 지금의 마음 그대로 한마음 합해서 조합 성공을 위해 하실 수 있을지 간단하게 우리 같이.
일단은 뭐 이렇게 제가 처음에 시공사 선정 총회에서부터 이렇게 총회 오기까지 이제 많은 과정을 옆에서 다 왔고.
공사비도 더 청구를 하지 않겠다는 이유도 어떻게 보면은 본사에서 욕먹고 조합원님들한테 욕먹을 바에 조합원님들한테는 칭찬받고 싶어가지고 한쪽에서 욕먹는 걸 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작년 여름에 시작해서 지금 종결이 돼서 오늘 결론은 안건에 상정돼 있지만 옛날에 여러분들이 이미 여러분 안건에 올라가서 결산을 여러분이 결의했었을 텐데 그 결의를 수정했으니 다시 결의해달라고 여러분한테 안건을 상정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경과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설명에서 얘기드린 내용으로 저희 조합 사업의 성공을 위해 규격과 규정에 위배되는 행위를 하는 분들에 대해서 강도 높은 감사를 진행하겠다라고
이상 18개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전문 건설 쪽에 계신 조합원이기 때문에 불안하다고 하시는데 여러분 여기에 건설업 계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이 다 불안한 건 마찬가지죠. 현대건설도 스스로 계시겠지만 쉽진 않을 거예요.
이상으로 투표를 종료하고 개표 시작을 선언합니다.
평촌동 지역주택조합이 2023년 11월 25일자 정기총회에서 심의한 총 18개 안건 중 제8호 안건을 제외한 총 17개 안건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안타깝고 슬픈 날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눈빛을 보니까 또 다른 희망을 보는 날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우리만 한결같다면 저도 여러분들과 한결같이 있을 거니까요. 조합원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평촌동 지역주택조합 정기총회를 폐회하겠습니다. 네, 조합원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세요.